저는 어, 오늘을 머리하는 날 미용실 하고 있는 원장 최정윤입니다. 저 제 고향은 춘천이에요. 춘천이고 어, 제천에 온 지는 초등학교 때? 네, 그랬던 것 같아요. 거의 제천 사람이죠?
그러시네요.
네. 저는 한 삼십, 한 이 년 정도요? 음, 삼십이 년 됐어요. 저는 딸만 둘이죠. <laughs> 네, 딸만 둘이에요. 어, 저희 큰아이는 지금 이제 올해 결혼한 지 한 일 년 됐거든요. 됐는데 인천에서 잘 생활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둘째는 어, 인천 삼성 어린이집에 다니는데 지금 일 년, 이 년 차 사회복지사로 근무하고 있어요. 열심히 잘 지낸답니다. 음, 배려? 그냥 다른 생각 안 해보고 그냥 가족이니까 이렇게 생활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의 뭐 삼십 년 돼도 부딪혀 본 것도 없고, 음, 서로 뭐 저거 해본 적도 없고 잘 지내죠. 제가 우리 둘째가 지금 올해, 어, 스물아홉이니까 한 이십팔 년 정도 되었네요. 네, 되게 오래됐죠. 음, 특별히라기보다는 매번인 것 같아요. 매번 이제 어르신들이 가끔 이제 이렇게 문에 들어오실 때, 요새는 뭐라 이렇게 자전거 같은 보행기를 갖고 다니시잖아요. 그러면 문에 와서 <laughs> 문을 막 앉아갖고 막 두들기세요. 막 그럴 때 보면, 아, 제가 막 문을 열어드리면서 막 이제 모시고 들어오고 막 그러거든요. 그럴 때 보면은, 아, 어떻게 보면은 그냥 너무 편하, 제가 원장이기보다도 되게 편하신가 봐요. 그럴 때 보면은 제가 은근 혼자 웃고 있죠. 그러기도 하죠.
뭐라 그럴까? 예, 저는 사실 그런 것 같아요. 하루하루 내일은 없다는 생각으로 하루하루 매 순간 좀 열심히 살자 주의거든요. 그래서 어, 조금은 남들이 들으면 좀 답답할 수 있지만 그냥 매번 즐겁게 오늘을 즐기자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어요. 어, 해본 적이 없지만. <laughs> 네. 사실은 이제 이번에 오월 팔 일 날 어버이날 기점으로 해서 이박 삼 일 저희 식구들이 아버님 모시고 포항 쪽으로 놀러를 가거든요. 가족 여행이기도 하지만, 네, 조금은 뭐 힘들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이제 우리 아버님 모시고 가서 잘 놀다 오자 이런 것도 있지만 그냥 매 순간 어, 지금처럼 변하지 말고 서로 잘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죠. 언제 잘하세요? 음, 신랑도 그렇고. 음, 네, 저희 상호가 오늘은 머리하는 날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머리하고 내일도 머리하고 또 그 다음날 되면 또 오늘이잖아요. 그렇게 매번 어, 항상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리 손님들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항상 이렇게 매번 저도 매 순간 이렇게 어, 좋은 마음으로 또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열심히 해드릴 테니까 서로 웃으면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되었으면 좋겠어요. 네.